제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통상 환경 변화와 그에 대한 대응 사항들을 직접 취재하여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은 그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제가 취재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마스크인데요. 이 마스크 대란 때 어, 산업통상자원부가 어떻게 일을 했는지.
뭐 다들 느끼시겠지만 이번 신종 코로나 사태로 산업계 절반에 전반에 걸쳐서 개편이 이루어지고 있죠.
다양한 산업과 연관된 정책을 산자부에서 펼치고 있는 만큼 전공자가 아니라도 얼마든지 흥미롭게 느낄 수 있는 쉽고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습니다.
블로거 쪽으로는 지자체 여행 홍보, 그 다음에 창업, 그 다음에 취업 이런 쪽으로 기자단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동아대학교 경영정보학과 재학 중인 사 학년 정상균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공정무역을 하면 좋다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정무역을 하면 어떤 부분이 좋은지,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어떠한 제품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모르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산업, 그리고 수소연료 자동차, 전기자동차와 같은 친환경 자동차 산업에 초점을 맞추어 다양한 사람들에게 정보를 알려주고.
이번 산업통상자원부 국민 모티베이터로 활동하며 앞으로 대한민국에 발전 가능한 다양한 기술들을 소개하고 또 이에 따라 유망한 직업들을 홍보하며 많은 분들의 사회 진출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속 사 차 산업혁명인데요. 어, 최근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비대면화와 디지털화가 가속화되면서 여러 가지 디지털 혁신 기술들이 활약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